노라, 아까 쿠키한테 깨톡 왔다며. 뭐 같이 목욕탕도 가고 뭐 빵도 뭐 주고 이래갖고 뭐 그랬다며. 아, 내일 빵 사올게. 아, 기분 좀 풀어라. 아이 참, 너희끼리 또 깨톡 하나.
이게 얼마나 영리한 거.
예.
다른 애들 오면 잘 몰라하는데 지 동생들이 오면 막 데리고 장난치고 논대.
예. 그러니까 깨톡을 하지. 내일 빵 사올게. 아, 좋아 좋아.
아직 그 이빨 바꿔가지고 아직 이빨도 봐라요.
그래. 어, 잘 있어라.
아, 이빨도 지 이빨 아니 이제 좀 나고 있다.
어, 어.
엎드려, 엎드려,
아이고, 말 잘 들어.
엎드려, 기다려. 기다려, 봐, 손 안 줘도 돼. 이 무거운 손 너 들고 있기도 힘들어.
<laughs> 에, 내일 빵 사올게.
보자. 이 무거운 손.
그래. 야.
발. 여봐.
아이고, 말 잘 듣네.
여봐. 여봐로.
아, 덩치가 커도 애라 애라.
애라 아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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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이게 귀가 이제 여기 바짝 서고 이 골격이 더 이렇게 확 나와야
어, 어,
그래 클라면 1년 한 2개월.
어, 내일 빵 사올게. 안녕.